벼랑 끝에 누군가 떨어지려는 순간 쇠지렛대 빠루가 탁 하고 땅에 걸려서 지루한 빠루라고 쓰여 있습니다. 현직 국힘 의원 여섯 명의 의원직이 걸린 재판이라서 엄청나게 관심을 모았어요. 재판 겨우 일 심을 무려 육 년 칠 개월이나 끌었습니다. 그 사이 총선이 두 번이나 있었습니다. 담당 판사도 몇 차례나 바뀌고 그냥 세워라 내워라 빠루를 들고 있는데 거기 솜사탕이 동그랗게 말려 있습니다. 벌금이야 뭐 저 사람들한테는 있으나 마나, 이거 뭐 국회 선진화법 있으나 마나 한 거 아니냐는 말이 당장 나오고 있습니다. 봉사활동 시간 몇 시간 더 써줬다는 혐의로 의원직을 빼앗겼죠. 법원이 보기에는 최강욱 의원이 사무실 때려부수고 동료 의원 감금한 것보다 <laughs> 훨씬 더 흉악범인 모양이죠.
이,
의기양양한 모습으로 왼편에 서 있고요. 조희대 대법원장의 그림자가 살짝 오른쪽에 떠 있죠. 이재명 대통령도 대선 후보에서 끌어내려야겠다고 덤벼들었던 아주 그 추상 같으신 조희대 법원이잖아요.